유튜버들 반갑습니다. 다름이 아니라 진짜 이거는 어떻게 보면 빈익빈 부익부를 만들어낼 수 있는 강화장사가 아닐까 싶습니다. 저는 이미 이걸 한번 성공해가지고 영상을 이제 조만간 올리긴 할 텐데, 일단은 108, 성공한 영상을 먼저 올릴 수도 있고, 일단은 108 5장이 지금 너무 쌉니다. 14억도 안 해요. 108이 장당 14억도 안 해가지고 일단 1카에서 2카 가는 거 5장 넣으면 42%가 나옵니다. 확률. 그럼 보통 한 두세 번? 그래도 대부분 42%니까 두 번 안에는 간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109는 가격이 얼마냐? 25억? 109는 조금 비싸죠. 가격이 확실히 두 배 차이니까 그냥 108로, 지금 108이 정말 싸요. 그래서 108로 하시면 좋을 것 같고, 그리고 2카에서 3카 갈 때는 제가 이제 어떻게 했냐면 112를 3장을 넣었고요. 112가 지금 장당 100억도 안 합니다. 이쪽으로 보시지 마시고 그 노미니 23 노미니 시즌들을 보시면 지금 많이 풀려가지고 정말 싸거든요. 그래서 123, 112, 23 노미니들을 보시면 한번 같이 검색을 해보자. 그냥 못 믿으실 수도 있으니까 이렇게 112, 잠깐만. 그리고 이제 그 전에 108이란 13억도 안 하죠. 13억대 13억대에 구매가 가능합니다. 하한가에 구매하시면 13억 이렇게 1000만원 이런 식으로 구매가 가능하기 때문에 13억대에 반드시 구매해 주시고요. 그리고 112 재료를 한번 확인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112 재료들은 이제 어때요? 90억밖에 안 합니다. 90억. 90억밖에 안 해서 지금 구매하기가 너무 좋다고 생각을 해요. 지금 사재기 하기도 너무 좋고, 뭐야, 그냥 걸자마자 뭐 바로 사지니? 아무튼 이런 식으로 조금 몇 개를 사주세요, 여러분들. 몇 개를 좀 사두시면 아마 나중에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고요. 저는 이제 벤제마를 이렇게 팔았어요. 벤제마를 팔았는데 112 3장 넣어주시고, 그리고 112장을 넣었습니다. 뭐 111을 넣으셔도 되고 110을 넣으셔도 되고, 이거는 여러분들이 이제 재량껏 그냥 원하시는 대로 하시면 되겠습니다. 만약에 112 3장, 112장을 넣는다고 하면 확률이요 45%입니다. 45%. 나쁘지 않은 확률이라고 생각 들고, 만약에 나는 111을 넣고 싶어 하시는 분들은 111 한 장 넣으셔서 하시면 되는데, 111을 넣을 경우에는 확률이 47%. 사실 확률 차이가 크게 안 나요. 확률 차이가 크게 안 나는데 아까보다 한 2% 정도 올라가긴 했는데 2% 정도 올라가는 걸로 한 2, 30억 더 태우기가 조금 아까운 것 같아서 저는 그냥 112 3장, 112장을 넣었습니다. 차라리 나는 진짜 안전하게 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그냥 112 5장 넣으세요. 112 5장. 이렇게 하면 확률이 몇 프로냐면 6879 곱하면 55%, 10% 정도가 오르죠. 물론 그만큼 돈도 많이 투자하긴 해야 되지만 이제 확률이 거의 55% 거의 잘 붙는다. 뭐 잘 붙는다고 하긴 어렵지만 한번 금액대를 들어보시면 조금 메리트 있는 가격이라고 생각이 들 거예요. 왜냐하면 이제 벤제마 같은 경우를 보시면요, 1카를 770억도 안 되게 살 수가 있어요. 그래서 3카를 1970억에 팔고 지금 피방타클 수수료 쿠폰 40%짜리를 사용해 주셔야 됩니다. 왜냐하면 매주 플레이 투게더 때문에 40%를 주기 때문에 제가 이 강화 장사를 하고 있는 거고, 만약에 플레이 투게더를 다 완성 못 하시더라도 PC방 3번 가시면 이제 3일 가시면 이제 그걸로 수수 쿠폰 40% 변경 가능하니까 그걸 이용해서 사용했다고 치시면요. 제가 이거 700, 이거 그냥 770억에도 걸어두면 그냥 금방금방 사져요. 768억 이렇게 걸어두면. 지금 벤제마 같은 경우는 3카드 거래량이 17에 1카드 거래량이 막 92에 이래서 거래도 정말 잘 되기 때문에 강화장사 하기가 정말 좋습니다. 그래서 1카에서 2카 가는 거 아까 전에 얼마? 14억 5장, 5, 4, 25, 70억. 원트에 70억인데 확률은 42%. 그럼 대충 이트 만에 갔다고 칩시다. 이트 만에 가서 뭐 981억 정도가 들었다 쳐요. 예를 들어서. 맞아요? 아니면 아니다. 그냥 원트로, 일단 원트로 계산해봅시다. 원트로 계산해보고 재료값을 112 3장 그리고 112장을 넣을 경우 그거부터 계산할게요. 112 3장, 112장. 110 같은 경우는 지금 얼마냐? 110은 장당 한 35억 하거든요. 그러면 90억, 한 1, 2, 3. 112 3장 가격 빼고 하나, 둘. 그럼 원트 711억 이득이에요. 원트 711억. 근데 만약에 나는 안전하게 아까 55% 112 5장을 넣어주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원트 610억이에요. 원트 610억. 근데 만약에 1카에서 2카 가는 걸요, 한 번 더 터졌어. 만약에 터졌어. 그럼 1카에서 2카 가는 거 다시 try 할 거 아니야. 그럼 그때도 재료값 70억에다가 방금도 얼마? 450억. 이트에도 81억 정도가 이득이 나오는 뭐 나쁘진 않은 강화장사라고 생각합니다. 왜냐면 확률이 1카에서 2카 가는 것도 42% 정도 되고 2카에서 3카 가는 것도 55% 정도다 되는데, 와, 원트에 붙었을 때 이득 진짜 말로 무시 못합니다. 진짜 어마무시하고, 만약에 잠시만 조금만 계산 과정 다시 수정을 해보면 어딨니? 1121억, 320억. 여기서 만약에 108 5장으로 좀 원트에 가고, 그리고 내가 아까 말한 대로 얼마? 110, 110. 그거 계산했죠 이미. 270억 빼고 이거 110, 35억 두 장이니까 70억, 710억. 진짜 이거 원트에만 붙으면 710억 이득인데 저는 이걸 원트에 붙여가지고 710억 정도를 이득을 보았습니다. 근데 이게 지금 재료가 저렴하기 때문에 미리 사두시고, 만약에 강화데이 하신다라고 하시면요, 이제 만약에 내가 110으로 할 거야. 강화데이 언제일지 많이 물어보실 것 같은데 아직 미정인데 강화데이가 언젠가 하겠죠. 언젠가 할 텐데 만약 강화데이에 미리 한다고 하시면 확률 56% 됩니다. 이 112장, 112 2장, 3장만 넣어도. 대신 이제 변수가 있다면 그때 돼서 벤제마 3카 가격이 어떻게 될지 1카 가격이 어떻게 될지는 미지수고 재료값도 어떻게 될지 미지수이기 때문에 이제 이게 지금 당장으로 계산했을 때는 좋은 것 같아서 저라면 지금 그냥 하고 바로 팔 것 같아요. 왜냐면 강화데이 되면 112 재료도 비싸질 수 있기 때문에 그때 112 재료 넣는 것도 조금 아깝다라는 기분이 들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판단에 스스로 맡겨가지고 한번 강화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진짜 이거 붙기만 하면 그냥 700억 뚝딱 만들어지는 건데 아마 이거는 구단 가치가 어느 정도 있는 분들만 가능할 것 같아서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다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만약 구단 가치 좀 있으신 분들은 한번 해보시는 거 추천드릴게요. 감사합니다.